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시상에는 도전한국인본부 총재이신 김호일 회장님, 도전한국인본부 상임대표이신 조영관 대표님, 서울시의회 정책 김용호 위원장님께서 애써주시겠습니다. 오늘 시상에 애써주시는 시상자분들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상의 순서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상패 보드판 그리고 꽃다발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 시상을 마치면 공식 사진 촬영을 하시고 개인 소감을 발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023년 국가대표 33인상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상자는 전 서울대 총장이시고 문교부 장관을 역임하신 조완규 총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도전 한국인 대상 challengekorea Awards 국가대표 33인 전 서울대 총장 문교부 장관 조완규. 귀하는 대한민국 나라사랑을 실천하고 끊임없는 도전으로 대한민국 국가대표 33인 대상에 선정되어 상장을 수여함. 2023년 10월 20일 도전한국인 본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 사진 찍으러 여기.
네, 단체 사진 촬영이 있으시겠습니다. 네, 2023년 대한민국 도전 페스티벌 제11회 시상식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국가대표 33인 첫 번째 수상자로 조완규 총장님께서 수상하셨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전혀 이런 예상치를 못했습니다. 지금 나이가 지금 95입니다. 저희들 세대는 참 파란만장한 그런 과정을 거쳐왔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1945년 해방될 당시 전 중학교 4학년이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아무것도 없을 때죠. 그러다가 6.25 사변, 전쟁 후 3년, 그 사이 서울 비롯한 모든 것이 전부 다 폐허가 됩니다.
그런데 그 뒤 반세기 만에 세계 10대 강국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여러분들, 우리 세대도 말하자면 그런 도전 정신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거 없었으면 오늘날에 대한민국이 제대로 성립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계속 여러분들 그런 그 도전 정신 어떻게 발휘하시면서 우리나라 발전에 더 크게 기여하도록 부탁 올리면서 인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전이 없었더라면 지금의 대한민국은 잇지 못했을 거라는 우리 전 서울대 총장 또 문교부 장관이신 조완규 장관님께서 수상소감 말씀 남겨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